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, 깨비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좌표평면과 사분면 세 번째 강의 시작할게요. 출발! 지난 영상을 통해 각 사분면과 점들의 위치 관계를 살펴보았는데요. 오늘은 그 관계를 이용하여 좌표평면 위에 나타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먼저 주어진 문제 읽어볼게요. 좌표평면 위에 세 점 A 사 콤마 이, B 마이너스 이 콤마 삼, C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, 자, 좌표평면 위에 세 점이 주어져 있고 그 세 점을 연결하면 삼각형이 되겠죠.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이런 유형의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에 따라 문제의 답을 구하는 것이 정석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. 첫 번째, 주어진 점들을 좌표평면 위에 나타낸다. 그러기 위해선 일단 종이 위에 좌표평면을 그리고 그런 다음 각 점을 찍어야 하겠죠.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많아요. 쌤, 아, 그리기 귀찮은데 꼭 그려야 해요? 그냥 빨리 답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공식 없나요? 물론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를 알면 넓이 구할 수 있는 공식 있어요. 상위 개념을 선행한 친구들은 그 공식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만 쌤은 오늘 영상에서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. 그런데 공식은 수단일 뿐 그것이 전부가 될 수는 없어요. 왜 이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그 과정을 서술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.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면 공식은 그냥 저절로 암기가 되는 거예요. 게다가 다른 개념과 연계돼서 상승작용까지 불러일으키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응용력까지 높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죠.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려봐야 해요. 좌표 평면과 친해지려면 자꾸 그려보는 것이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. 두 번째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각 점들을 선분으로 연결하여 도형을 그리는 겁니다. 세 개의 점이 주어졌으면 삼각형이 될 것이고 네 개의 점이라면 사각형이 되겠죠. 그냥 점과 점 사이를 이어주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단계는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요. 삼각형이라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반띵. 아, 여기서 반띵은 이분의 일이에요. 반띵을 하면 되겠고, 직사각형이라면 가로 곱하기 세로, 그 외의 경우라면 상황에 맞게 공식을 적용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
사실 이 문제는 도형의 넓이 구하는 것보다 좌표 평면 위에 제대로 점 찍는 연습함이 본질이지만 이번 기회에 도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 또한 복습 차원에서 살짝 되짚어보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각 점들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볼까요? 점 A의 좌표는 사 콤마 이이므로 여기가 되겠네요. 제일 사분면. 쌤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읽는다면 사 동 이 층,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동 삼 층, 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동 마이너스 이 층. 이제 좌표 평면 위에 점 찍는 거 그리 어렵지 않죠? A, B, C 세 개의 점을 찍고 각각의 점들을 선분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밑변과 높이의 길이를 알아야 하겠죠? 그러기 위해선 먼저 이 삼각형의 세 변 중 어느 변을 밑변으로 정할지 따져봐야 하는데요. 참고로 이 좌표 평면 한 칸의 길이는 단위 없이 그냥 일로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림에서 보듯이 선분 비씨는 Y축과 평행한 선분이니까 그 길이는 점 B의 Y좌표 삼에서 점 C의 Y좌표 마이너스 이를 뺀 오가 되겠고요. 단순하게 칸수를 세어만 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다섯 칸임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의 경우 좌표축에 평행한 선분이 아니니까 그 칸수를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. 뿐만 아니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는 아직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 길이를 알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는 모두 밑변의 후보에서 탈락! 당연히 나머지 한 변, 즉 좌표축에 평행한 선분 비씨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밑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제 삼각형의 높이만 구하면 넓이 계산은 식은 죽 먹기인데요. 점 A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면 수선 에이에이치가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고 그 길이는 점 A의 X좌표인 사에서 점 H의 X좌표인 마이너스 이를 뺀 값인 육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십오가 되겠네요.
여기서 잠깐 삼각형의 높이를 쉽게 판별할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삼각형의 세 변 중 어느 한 변을 밑변이라 하면 그 변에서 마주본 꼭지점에서 밑변에 내린 수선이 바로 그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데요. 이때 꼭지점을 지나며 밑변과 평행한 선분을 하나 더 추가하면 이렇게 알파벳 대문자 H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서 알파벳 대문자 H의 가로선에 해당하는 선분이 두 평행선 사이의 수직거리, 즉 삼각형의 높이를 나타내는 수선이 되는데요. 삼각형의 높이를 직관적으로 판단할 때 알파벳 대문자 H를 연상하고 활용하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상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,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